안녕하세요. 홍콩에 사는 하제부부입니다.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저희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저희는 30대 신혼부부고요. 홍콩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여행 블로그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여행 블로거의 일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취재하러 갈 데가 되게 많아요. 홍콩 여행에 필요한 자료들을 좀 더 취재가 필요해서 박물관도 갈 거고 오늘 갈 데가 많은데 갑자기 설명해 줄게요.
우리가 그동안 마이크를 그렇게 했는데 다 말짱 빵이었다는 거. 진짜. 이제라도 알았으니 됐지 뭐.
아, 마이크 산지 2달 만에.
아, 여기는 이제 저희 홍훈이라는 지하철역 가까운 데서 내렸고요. 과학우주박물관? 거기랑 역사박물관 이렇게 두 군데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가방 완전 귀여워.
공룡이다, 공룡.
귀여워. 아, 미치겠다. 지금 가는 홍콩 역사박물관은 사실 한국인들이 많이 찾지는 않아요. 사실 뭐 우리나라 역사만 제대로 알면 되지 약간 이런 것도 있잖아. 아무래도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예 홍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 다룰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역사에 대해서도 조금 더 저희가 막 인터넷으로 검색하는 것보다 실제 홍콩 역사박물관에 있는 자료들이나 이런 거를 좀 찾기 위해서 겸사겸사 가고 있는 거거든요. 독특한 광경이다. 그때도 우리 엄청 취재 때문에 되게 급하게 사진 찍었던 기억이다. 일단 렌즈를 닦고요. 선생님 잠깐 비켜주세요. 잠깐만, 입구.
검사를 하는구만.
아, 저희가 내부 촬영이 안 돼가지고 일단 사진만 된다 그래서 블로그에 올릴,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에 쓰일 그런 사진만 좀 다양하게 찍었고요. 전시 주제가 그 옛날의 홍콩, 그러니까 홍콩의 역사, 중국의 역사 뭐 이런 부분들을 기점으로 많이들 전시를 했더라고요. 일단 중국 단체 관광객이 왔기 때문에 일단 튀었고요. <laughs> 전체적으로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과학박물관이 바로 맞은편이잖아.
<laughs> 도망가야 돼.
온 김에 여기 사진 좀 몇 장 찍어야 될 것 같아. 입구 들어가기 전까지.
네.
맛있는 거 사줄게.
어디 외관만 찍는다고?
아니, 그때 외관은 지난번 취재 때 찍어놓은 사진이 있어서 여기 입구 쪽에 그때 이렇게 뭐 전시해놓은 거 있었잖아. 그것만 조금 한번 쓱 보고 가게. 그때랑 바뀐 건 없는 것 같다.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건 다 있네. 루미큐브다. 정중앙에 맞춰서 찍어야 돼. 여보 안 나와. 여보 비켜. 여보 비켜.
싫어.
가자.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응, 엠프로스.
우와, 사람 많다.
와, 꽤 큰데? 우와.
잠깐만 있어봐. 아, 옆에 공사장이 보여. 이게 저 건너편에서 밤에 이 건물 외관이 약간 조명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되게 예쁘거든. 좋다. 있어봐, 여보.
있어 보라고?
우리 저 기념품 샵이랑 이렇게 가보자.
어디? 그래?
여기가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오.
저 안쪽으로 가보자. 이거 봐. 귀여워. 그 포켓몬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
이빨. 맞아. 책도 있고.
뭐 많다.
그러니까.
여기 약간 되게 하이 퀄리티다. 그치?
한 반발짝마다 사진을 찍는 것 같아.
다각도.
꼭 그 슈퍼마리오에 나오는 그거 같아.
나도 그 생각했어. 내가 사진을 찍을 때 약간 포인트로 두는 게 있어.
뭐?
사진작가가 준 꿀팁. 사진을 잘 찍을 자신이 없다 보니 약간 이렇게 격자 표시를 켜놓고 최대한 이 격자에 맞춰서 찍으면 가장 좀 그래도 퀄리티가 있어 보이고, 그리고 대칭되게 찍기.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으면 딱 가운데서 찍어서 약간 대칭되게 찍으면 좀 사진이 잘 나오는 것처럼 보이더라고.
오,
약간 조명 같은 걸 잘 활용해라 뭐 이런 거 있었어.
음,
근데 많이 찍어보면서 느는 것도 있지만 나는 그런 것도 있어. 아, 그런 거 있지. 그 뭐라고 하지? 이렇게
뭐? 음, 음.
원근법을 잘 활용하라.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좀 그런 거 위주로 조명은 그치. 조명은 어렵지.
사진을 배워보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쫓겨서. 자, 이제는 어떻게 가야 되지?
저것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
어디?
여기 이렇게 크게 돼 있는 거.
아, 그래서 강아지가 못 들어가고 있었던 거야.
어.
아, 여기 다 웨딩, 여보, 여기 웨딩의 성지야.
뭐야?
대박.
뭐야? <laughs> 이 뭔데?
아, 여기가 혹시 거기 아니야?
뭐?
저기 소풍 많이 온다는 서구룡 지구 거기 여기 같은데? 그래, 여기로 사람들이 피크닉 많이 온다 그랬어. 도시락 같은 거 싸가지고 와가지고 주말에.
어, 어, 여기가 거기구만.
그래, 우리 평일에 한번 오자.
그래?
피크닉 하러.
어,
유부초밥. 우리 유부초밥 사다 놓은 거 있잖아.
맞아. 좋아, 좋아.
좋았어.
푸드트럭.
푸드트럭 있다.
저쪽 봐봐. 저기 해놨어.
그래. 나 저거 말하려고 그랬어요, 뭐. 딱 봐도 대학생은 대학생 느낌 난다.
그래?
강아지 생일인가 봐.
어, 귀여워.
강아지 생일 파티도 하는구나, 여기도. 뭐 먹을래?
어.
<laughs> 당연하다는 듯이,
한 몇 분 기다려야 되나요?
<laughs> Hello. Thank you.
Thank you.
이건 배경. 근데 저 물티슈가 에러야, 여보.
빼줄게요.
저 쓰레기통도 에러야. 바삭해.
맛있지? 이 번이 바삭하지? 그 별미야.
맥도날드보다 훨씬 낫다.
당연하지. 얼만데 이게?
내가 연애할 때부터 얘기했잖아. 난 여행 블로그를 하고 있다. 그랬을 때 어땠어?
몰라. 내 기억에는 블로그를 한다라는 거 말고 그냥 식당 협찬, 먹을 거, 오, 숙소 협찬?
응. 아. <laughs>
<laughs>
아, 진짜? 그냥 여보가 나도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되게 순수한 표정으로 나도 알려줘 그랬어.
아, 그랬어?
응. 주소를 알려달라고.
아, 주소를 알려달라고?
응, 나 구경하고 싶다고. 약간 이런 것도 하는구나, 재주가 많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블로그인 거를 얘기를 했었을 때 약간 이제 여보의 반응이 궁금했어. 내가 최근에 어떤 인스타툰을 보면서도 되게 공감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둘 중에 하나래.
뭐?
반응이.
뭔데?
근데 남자친구한테 블로그를 쓴다 했었을 때 약간 블거지? 블로거지?
음,
약간 이제 약간 너무 협찬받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자립심이 강하고 자생력이 강한 <laughs> 그 뭐라고 하지?
음, 음. <laughs> 생활력?
키워드가 생각이 안 나네. 생활력이 강한 <laughs> 자생력 모임.
<laughs>
생활력이 강한 약간 이래서 더 한 번 더 반하는 약간 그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다. 막 이런 인스타툰을 본 적 있는데 나 되게 공감했거든.
완전 극과 극이네.
나 블로그 이웃 중에 우리 동네 산다는 분도 우리 옆 동네 산다는 분도.
음, 음,
근데 거기도 남편분이 그래도 우린 추억을 만들었잖아 이렇게 얘기를 그냥 정말 말을 예쁘게 하시는 거니까 우리 신랑도 그런 말 하는데 막 그랬거든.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남는 게 사진이고 남는 게 영상이다 보니 그렇게 사진과 영상을 많이 남기기를 참 잘했다, 블로그 덕분에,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맞아.
지금 이제 같이 살아보면서 옆에서 이렇게 하는 거 봤잖아.
음.
블로거 남편으로서는 어때? 남편으로서의 고충.
그러니까 뭐 보다가 잠깐 멈춰서 사진 찍어야 되고, 음식 나오면 잠깐 멈춰서 사진 찍어야 되고, 그 사진이 한두 장이 아니라 여러 장 구도를 바꿔가면서.
근데 나는 되게 짧게 찍는 편이야, 여보. 다른 블로거들 약간 음식 이런 거 맛집 전문으로 다니는 사람들 보니까 되게 오래 찍더라고. 거의 뭐 그런 얘기도 들었어. 여행 인플 셋이서 식당 한번 가면 1시간 내내 거의 사진만 찍다가 온다고.
헐.
밥은 안 먹고 온대.
근데 난 또 그런 거 있잖아. 너무 뜨거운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좀 식은 음식들을 더 좋아하잖아.
그치?
그래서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그에 대한 어떤 불편함을 못 느끼는데 그거는 크게 뭐 신경 쓰이지 않아.
근데 굉장히 되게 신경 쓴다는 식으로, 아쉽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아니야. 그리고 난 그게 조금 신경 쓰였지. 얼른 밥을 먹어야 되는데 사진을 다 찍었어. 이제 먹어야 돼. 근데 안 먹고 그 순간에 스토리를 얼른 올려야 된다면서.
그런 거 몇 번 안 되잖아. 솔직히 나 인스타 거의 못 하잖아. 솔직히 그런 거 두 번인가 밖에 없어.
아니야, 한 사람보다 옆에서 지켜본 사람이 더 잘 알아.
그게 불만이야, 걱정이야?
걱정이지, 걱정.
<laughs>
불만이 필요는 없지. 나는 그냥 나 바로 먹으면 되는데. 근데 그것도 빨리 인스타 스토리 올리는 건 더 빨리 되는 건 아니잖아. 문구 정해야 되지.
오래 걸리니까?
이거 태그해야 되지. 응? 사진 골라야 되지.
몇 번 안 돼.
해야 돼.
진짜 손에 꼽아. 다섯 손가락도 안 돼.
아니, 그거는 훨씬 넘어.
아니야.
내 체감으로는 10번 훨씬 넘어.
성수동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올린 것 때문에 그러잖아.
그게 참다 참다 이야기한 거야.
근데 뭔가 점점 뉘앙스가 불만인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이게 그 과도한 걱정은 분노와 분간할 수가 없기도 해.
말이라도 못하면 진짜.
어.
여보한테 물어본 질문 뺄까? 뭔가 불평불만에 너무한데?
원하던 그게 아님?
하나, 둘, 셋, V! 글자 위에 있을 수 있으니까.
아니, 우리 방금 어디야? 엠플러스도 앞에 잔디밭에 앉는 데가 많았는데 여기 지금 고궁박물관도 앞에 잔디밭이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오, 여기는 입구부터가 고궁스러워. <laughs> 역시 빨강. 대박이다. 여러분, 제가 그 홍콩의 이런 랜드마크 쪽에 짐 보관을 할 수 있는 라커룸 5군데를 블로그 포스팅을 했거든요. 오늘 새로운 데를 하나 찾았어요. 고궁박물관에 되게 늦게까지 해요. 근데 여기까지 동선이 잘 안 돼서 그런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라커룸 있어. 밤 11시 반까지 한대. 네, 여기까지 이제 저희, 아니, 저희 아니지, <laughs> 저의 이제 블로거, 여행 블로거의 일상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어쨌든 여행자의 입장에서 어떤 게 더 효율적인 여행이 될 것인가 최대한 객관성을 가지고 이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쓰고 있고요. 그리고 꼭 이제 이분께 한 번씩 봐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 이제 제가 너무 제 주관적인 견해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서 좀 한 번씩 봐달라고 하기 때문에 저희의 닉네임도 블로그도 하제부부입니다. <laughs> 아예 일조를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홍콩 여행하실 때는 꼭 하제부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아, 근데 그나저나 진짜 할로윈 트램을 만날 수는 있는 거야? 오늘 하루 종일 약간 그 할로윈 트램 헌터 같았어.
파이브 가이즈에서 밀크쉐이크 먹으면서 트램 잠깐 대기 타볼래?
나 봐봐. 으, 정말. 이 트램이, 할로윈 트램이 올까봐 지금 파이브 가이즈 저 시원한 데에도 못 들어가고 지금. 아, 도대체 이 트램은 언제 나타나는 걸까요? 미치겠네 정말. 1시간째야 지금. 드디어 지나간다.
드디어 찍었어.
찍었어? 와, 오늘 할 일 다 했다. 집에 가자.